아멘. 13장 이후에는 이스라엘 주변국, 이스라엘을 포위하고 있는 주변국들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등장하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15장에는 모압에 관한 말씀이 등장합니다. 다른 선지서들도 마찬가지지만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뿐 아니라 주변 여러 나라를 심판하시겠다는 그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 우선 하나님의 심판은 이스라엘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세계 가운데 임할 것이라는 메시지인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온 세상의 창조자이시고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시며 만국의 아버지이시고 왕이시기에 하나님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시기에 모든 것들을 심판하실 주권을 가지고 계시고 마침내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은 이제 하나님이 그냥 어떤 우리의 시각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만 속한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의 주이시고 모든 나라와 모든 사람을 심판하실 열방의 왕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이제 모압에 대한 심판이 오늘 등장하는데, 그럼 이 모압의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바가 무엇일까? 먼저는 하나님의 완전한 공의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모압이라는 이 나라 자체가 출발부터가 좋지 않아요. 그 롯이 술에 취하여 있을 때 자신의 딸들과 동침하고, 큰 딸이 낳은 아들 이름이 모압이고 그 모압을 통해서 세워진 나라가 이 모압 나라예요. 그래서 이 모압이라는 나라는 그 근원이 악했던 것처럼 계속해서 악을 향해서 나아갔습니다. 예레미야 48장에도 이 모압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등장하는데, 거기 쭉 읽어보면은 이 모압이 얼마나 우상을 섬기고 또 교만하고 또 많은 악을 저질렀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롯의 딸이 죄를 저질렀고 그 죄악으로부터 출발했고 거기서부터 계속해서 악한 열매들이 자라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악의 씨앗을 심었는데 나무가 나고 열매가 맺었는데 썩은 열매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폐허로 만들어 버리심으로써 모압이라는 나무를 싹 잘라버리시고 뿌리까지 뽑아버리시겠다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어떠한 죄도 어떠한 악도 남겨놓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대해서만 죄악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의 죄악에 대하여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계속해서 하나님은 빛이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은 어둠이 없으신 분이시고 모든 죄와 악을 소멸하시는 분이시다. 예수님께서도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죄악을 소멸하기 위해서 그것을 멸하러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고 반드시 멸망한다는 것이 성경의 메시지입니다. 요한 1서를 보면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들, 새 예루살렘에 대한 소망을 가진 사람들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깨끗하신 같이 이 땅의 죄악을 본받거나 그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정결하게 깨끗하게 하고 죄를 멀리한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마다 새 예루살렘, 죄도 없고 악도 없고 의가 충만한 그 나라를 기다리는 자들마다 자기 자신을 정결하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정욕과 세상의 유혹에 대하여 굳건하게 싸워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쉽지 않은 일이죠, 여러분. 얼마나 많은 죄와 얼마나 많은 유혹들이 우리 주변에 가득하고, 그래서 걸려 넘어질 때가 많고, 내적인 죄악들 뿐만 아니라 또 외적으로도 실수할 때가 많고 또 죄를 저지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자책하기도 하고 때로는 좀 뭔가 경건에 이르기 위하여서 애를 쓰기도 하지만은 때때로 타협하고 죄악에 대하여서 무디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모든 죄악을 소멸하러 오셨다는 사실을 믿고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을 믿고 끝까지 우리의 정욕과 세상의 유혹에 맞서 싸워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일을 위하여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그리고 오늘 하루를 정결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이 땅에 우리가 미련둘 게 없다 하는 거예요. 미련둘 것이 없다 하는 거죠. 룻기를 보면은 베들레헴에 기근이 났을 때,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에 기근이 생겼을 때 이 나오미 가족들이 모압으로 피신을 했어요. 그러니까 모압 땅에 소망을 두고 그곳을 향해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모압이든 암몬이든 애굽이든 뭐 어디든 하나님을 반대한 이 세상은 반드시 심판을 받을 것이고 모든 것이 허망한 것이 되고 다 사라지고 만다 하는 거죠. 1절에서 9절까지 모압의 여러 도시들이 등장하는데 이 지명들을 우리가 뭐 세세히 정확하게 다 알기는 어렵지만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들으면은 확실히 다 알만한 크고 번성한 그런 도시들이었다 하는 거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것들 중에 어떤 것도 남겨놓지 않겠다고 말씀합니다. 다 폐허로 변할 것이고 특히 6절이나 9절에 보면은 이 물의 근원, 그러니까 샘이 마른다, 물의 피가 임한다 하는 것은 우리가 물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모든 살 소망들이 다 끊어지겠다 하는 거고, 심지어 이 도망한 자들까지도 다 찢어버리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라도 남겨두지 않겠다, 여지없이 심판해버리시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어디도 무엇이든지 우리를 진정으로 만족시켜 줄 수가 없고 영원한 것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선망에 맞지 않는 것들, 그래서 뭔가 가지고 있으면 좋을 만한 것들, 부동산이든 자동차든 뭐 금은 보석이든 뭐든지, 또 이 세상에 대한 어떤 명예든 권리든 뭐 학벌이든 어떤 것도 우리가 의지할 만한 것이 없고, 또 우리를 만족시킬 만한 것이 없고 우리가 기대할 만한 것이 없다 하는 거죠. 예수님은 이 세상이 심판받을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도 요한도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게 된다고 말씀했어요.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만은 영원하다 하는 거죠. 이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받을 때 그 롯의 아내가 세상에 미련을 두고 뒤를 돌아보았어. 여지없이 돌기둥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경각심을 가지고 우리 마음에 새겨야 돼요. 우리가 세상의 것들에 대하여 미련을 가지고 그것들을 선망하고 기대하고 있다면 그것은 반드시 어리석은 일이 되고 미련한 일이 되고 언젠가는 탄식하게 되는 그런 일이 되고 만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뭐 집 한 채 가지고 있고 뭔가 이 땅의 권리를 가지고 있으면 든든하고 마음이 우쭐거리고 높아지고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순간들이 찾아온다면 여러분 엎드리셔야 돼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오직 하나님으로만 만족하는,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갈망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에서 만족을 찾으려고 이리저리 세상을 떠돌지 말고 헤매지 말고 영적 긴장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에 소망을 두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에 나의 상급을 쌓고 그 땅에 영원토록 내가 누리게 될 그 땅에 심어야 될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동안에 각자의 자리가 있어요. 거기서 최선을 다하고 성실히 하고 열심히 하고 또 저금도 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어떤 기본 정신이 나그네 정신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땅은 우리가 잠시 머물다 가는 것이고 여기에 우리의 소망이 있거나 우리가 만족할 만한 무엇이 있는 게 아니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고 새 예루살렘이 임할 것이기 때문에 나그네 정신으로 살아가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과 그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고 그곳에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이 뭐냐면은 결코 세상의 길을 따르지 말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 세상의 어떤 가치관과 세상에서 요구하는 어떤 길이 있습니다. 그것을 따라가면 뭔가 잘 되고 또 세련되고 그게 맞는 것 같아 보여요. 그렇지만 그 길은 멸망의 길이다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도시들을 살펴보면 그 가운데 어떤 도시들은 본래 이스라엘의 영토였으나 모압이 빼앗은 그런 도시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땅을 빼앗긴 거죠. 그러면 모압이 이겼으니까 모압이 잘 되는 것 같아요. 모압의 신들이 강한 것 같고 모압 사람처럼 살면 잘 될 것 같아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 하는 거죠. 2절에 보면 디봇과 바위 사람들이 산당에 올라가서 슬퍼하게 된다고 하는데 그들이 그들을 지켜주리라고 믿었던 그 신들의 제사 드리는 그 산당에서 슬피 울게 된다. 역설적이죠. 그래서 결국에는 세상의 길은 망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느보신에 대해서도 말씀하는데 이 느보신이라는 것은 바벨론 마르둑신의 <clears throat> 아들인데 <clears throat> 나부라는 어떤 그 히브리 명칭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신의 이름입니다. 이 신은 지혜의 신이고 예언의 신인데 이 느보신이 사람들에게 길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어디로 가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데 이사야 성경 후반부 46장 1절에 보면 느보신에 대해서 이사야가 다시 언급하는데 느보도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이게 뭘 말하냐면 느보신이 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길을 가르쳐주고 지혜를 줄 것 같지만은 어디로 갈지도 모르는 그 짐승들에게 실려서 떠돌 뿐이다 하는 것이고, 그 짐승들에게조차도 짐이 될 뿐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어떤 길을 제시하고 우리에게 심어주는 그런 가치관들이 우리를 선한 곳으로, 우리를 부요한 곳으로, 우리를 풍성한 곳으로 이끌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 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 2절을 보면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그러니까 이 세상 풍조와 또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르는 것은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 곧 마귀의 길을 따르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 이면에, 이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 뒤에는 마귀가 그것을 조종하고 있다 하는 거죠. 이스라엘이 바알을 섬긴 것은 가나안 땅에 살았기 때문에 가나안 신이 그들에게 도움을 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인데, 그러나 그것은 망하는 길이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잠식되지 않도록 깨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영원하고 그리스도 예수만이 여러분들에게 생명과 또 부요함과 풍성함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삶의 길이 어디에 있을까? 지혜가 어디에 있을까? 우리가 따라야 할 도리가 어디에 있을까? 복과 기쁨이 어디에 있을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 하는 거예요. 그리스도께 기도하고 그리스도께 배우고 그리스도께서 가신 그 길을 따라갈 때에 우리는 마침내 생명에 이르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 하는 거예요. 지금 파리 올림픽, 프랑스의 파리에서 올림픽을 하고 있는데 그 개막식을 보면은 여러 문제점들이 많이 있었지만 그 최후의 만찬, 그 예수님과 12 제자들이 이 최후의 만찬한 그 그림을 패러디 해가지고 동성애자들과 뭐 여러 가지 이런 사람들 해가지고 막 어떤 그 프랑스의 가치관을 세상에 막 드러내고 그것이 마치 멋져 보이는 것처럼, 그것이 세련된 것처럼, 그것이 생명의 길인 것처럼 말을 하지만은 거기에는 멸망만 있다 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삶을 살아갈 때 오직 그리스도 예수로부터 삶의 의미를 찾으시길 바라고, 거기서 비전을 발견하길 바라고, 예수 그리스도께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주신 소명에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모압도 망하고 암몬도 망하고 애굽도 망했어요. 이것은 뭐 예언의 말씀이지만 동시에 우리에게는 성취된 말씀이기도 합니다. 1차적으로 이 땅에서 모압이 멸망한 것을 우리가 역사적 사실을 통해서 경험할 뿐만 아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 상징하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한 어떤 심판의 메시지도 반드시 성취될 거다 하는 거죠. 위대하다고 칭송했던 모든 성읍들과 제국들이 있었지만 사라졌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하고 주의 말씀만이 영원하다는 사실을 굳게 믿고 흔들리거나 한눈 팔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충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